안녕하십니까? 다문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산신과 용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 산신과 용신은 일반인 분들은 크게 관심이 없으세요. 이 산신과 용신에 대해서는 무당인 분들이 이걸 갖고 갑을논박을 많이 한다고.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 갑을논박을 하는 거는 좋은데 과연 어떠한 것을 놓고 갑을논박을 하느냐. 제가 이거를 놓고 많이 들어보거든요. 근데 그냥 무작정 그거예요. 너는 산신주력이네, 너는 용궁주력이네, 그래서 니는 바다에 많이 가야 되네, 그래서 니는 산에 많이 가야 되네. 그걸로 많이 따져요. 제가 처음에 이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산신과 용신에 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때는 제가 어떻게 올렸냐, 사람 몸의 상체와 하체를 나눠서 산신주력, 용궁주력으로 보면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얼마 동안 시간이 지나면서 저 또한 계속 이거에 대해서 더 확실히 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게 아니더란 거예요. 자, 그 영상을 보시고 지금까지도 하체 상체로 나누신 분들한테는 제가 사죄를 드릴게요. 그거는 제가 공부가 덜 된 상태였고 저도 잘 알지 못한 상태에서 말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에게 만약에 그걸로 인해서 헛갈림을 드렸다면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사죄의 인사를, 사죄를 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당신이 공부한 건 뭐냐? 산신과 용신은 그냥 우리 할머니 또는 할아버지, 그러니까 우리 조상이 산에 주력을 많이 갖고 산에서 공부해서 그 산에서 뭐를 받아서 많이 왔냐, 바다에서 뭐를 받아서 많이 왔냐, 그 차이란 것 뿐이에요. 왜 이런 말을 하냐? 자, 지금과 같이 산신이 뭐다, 용신이 뭐다, 산신이 세다, 용신이 세다, 니는 용신이 안 세니까 돈을 못 번다, 니는 산신이 안 세니까 점을 못 본다, 온갖 가지 말로서 주변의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지 말고요. 그냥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 산에서 많이 원력을 받아왔네, 바다에서 많이 원력을 받아왔네, 그렇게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요, 뭐 용신이 주력이네, 산신 주력이네 그러면은 이런 분들 만약에 니는 산신 주력이다, 나는 용신 주력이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엄연히 따지면은 그렇게 주력적으로 말하려고 하면은 우리 할배는 용신 주력이고 우리 할배 밑에는 거북이 할배가 있고 잉어 할매가 있고 플랑크톤 동자가 있어야 되고 문어선녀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할배는 전라도 신안의 무슨 무슨 섬에서 왔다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산신은, 자, 우리 할배 할매는 산신주력이고, 자, 호랑이 할매, 몇 대의 호랑이 할매, 몇 대의 토끼 할매, 몇 대의 곰 할매, 또 부엉이 동자, 참새선녀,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요. 근데 그렇게 말을 하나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니는 용공주력이네, 용공줄이네, 산신줄이네. 또 거기에 또 부합이 되려면은 우리 엄마가 나를 놓기 전에, 아, 얘는 용공주력에 가갖고 재물을 많이 벌게 해줘야지 라고 해서 출산하기 전에 간포 앞바다에 백사장에 누워서 48시간 몸을 틀어서 용왕의 꿈을 꾸고 나를 낳았다면은 나는 용신줄이 맞습니다. 그리고 산신줄은 나를 놓기 전에 우리 엄마가, 아, 얘는 산신주력에 가갖고 호랑이의 용맹함을 받아야 돼. 그러면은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18시간 동안 그 산속에서 배를 틀어서 산신 할배가 나를 이렇게 안겨주는 꿈을 꾸고 낳아야 돼요. 근데 그런 꿈을 갖고 태어난 사람 도대체 몇 명이나 있어요? 100명 중에. 혹시나 그런 꿈을 갖고 우리 엄마는 태어났다고 하신 분들 있으면 밑에다 댓글 달아주세요. 없잖아요. 거의 대부분. 있다 해도 100명 중에 1명, 1000명 중에 1명 있을까 말까? 그런 것도 아닌데 왜 산신주력, 용신주력 갖고 산신이 세네, 용신이 세네, 니는 어떠네 저떠네 그런 말을 하냐는 거예요. 이 방송을 하는 것은 저한테 상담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걸 갖고 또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럼 저는 그래요. 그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내가 산신주력이든 용궁주력이 필요 없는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산에 비해서 빌었냐 물에서 빌었냐 그 차이뿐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제발 이제는 산신이네 용신이네 그런 걸로 네가 세네 내가 세네 그런 걸로 갑을논쟁 할 시간에 제발 좀 내 조상 공부 더 하고 내 신에 대해 공부 더 하고 내 할매 할배가 몇 대에서 어떻게 왔는지 우리 집안이 내력이 이렇구나 그걸 공부 더 하시고요. 나는 산신줄이니까 산에 가야지. 그 뜻도 절도 모르는 산에 갈 바에 내 조상이 묻힌 산에 더 가고요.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준 건 누구다? 우리 조상이니까. 우리 할배가 영검하네 어떤 애 하기 전에 우리 할배를 더 영검하게 만드는 것은 그 할배를 찾아가서 한 번 더 인사를 드리고 그 할배를 이렇게 공부시킨 할배가 있다면 그 할배를 또 인사드리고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제발 끝도 없고 답도 없는 것 갖고 싸우지 말고요. 그걸로 머리 쓰지 말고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산신이다 용공이다 그게 중요치는 않다고 칩시다. 그러면 분명히 역할은 있거든요. 그러면 산신이다 용신이다 그렇게 들어오는 조상들은 어떻게 보면 되냐. 자, 산신 같으면은 내가 산에 가서 뭐를 빌 때 나한테 뭐를 주고 어떤 역할을, 즉 산신에 있는 합의터에 가서 거기 있는 자연신과 합의를 보는 게 산신주력을 역할로 들어온 조상이고, 그럼 반대로 용신은 바다에 가서 바다에 있는 합의터 가서 뭐를 빌었을 때 거기 있는 자연신하고 합의를 통해서 나한테 좋은 걸 주는 게 용신의 역할을 하는 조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크게 어려울 게 없잖아요. 들어보시니까 이것을 놓고 뭐가 세네 뭐가 좋네 니는 뭐네 뭐네 나눌 필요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신방굿을 하다 보면은 산신이다 용궁이다 다 같이 들어옵니다. 산신만 들어오고 어떤 사람은 용궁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산신하고 용궁하고 다 같이 들어와요. 역할을 하는 조상들이. 아시겠습니까? 제가 신방굿을 해보고 일반 사람들 조상 찾는 일도 해보고 다 해서 내린 결론이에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방송을 해서 산신이 뭐다 용신이 뭐다 이제 구분을 조금 더 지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끝도 저도 밑도 끝도 없는 걸 갖고 더 이상 고민하면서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산신이 주고 용신이 주는 상징은 무엇일까? 이거는 많아요. 자, 거기서 큰 틀을 잡아드리자면 산에서 위주로 누군가 나타나서 나에게 뭘 해준다. 물을 바탕으로 나와서 나에게 뭐를 해준다. 일단 그거를 큰 그거를 갖고 막 꿈이나 이런 거 꾸시면은 한 번쯤 산신이다 용신이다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산신과 용신에 대해서 그리고 그 역할에 대해서 짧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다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